오늘 성경 말씀은 사무엘상 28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주신 곳을 떠났을 때의 위기입니다. 주님의 사람들은 주신 곳에서 버티고 견뎌야합니다. 주님이 주신 자리에서 떠날 때 위험에 노출됩니다. 다윗이 오랜 도피 생활로 지치고 약해져 하나님 주신 땅을 떠나 블레셋에 망명하여 거주할 때에 또 다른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블레셋이 이스라엘에 선전포고하고 다윗도 블레셋군에 편입되어 참전하게 합니다. 1절 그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군대를 모집한지라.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밝히 알라. 너와 네 사람들이 나와 함께 나가서 군대에 참가할 것이니라. 하나님의 사람인 다윗이 이스라엘과 싸워야 한다니 난처하게 된 것입니다. 다윗은 직답을 할 수가 없어서 간답을 하나 블레셋 왕은 다윗이 자신을 위해 이스라엘을 칠 것을 확신합니다. 2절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그러면 당신의 종이 행할 바를 아시리이다 하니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그러면 내가 너를 영원히 내 머리 지키는 자를 삼으리라 하니라. 귀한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자리와 일을 떠나면 장래에는 더 큰 어려움이 닥쳐옵니다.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주님이 주신 곳에서 믿음으로 버티고 견디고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사무엘 선지자도 부재하고 다윗도 떠난 상황에서 사울왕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고 이스라엘 경내에 신접한 자와 박수를 추방합니다. 하지만 블레셋 군대를 볼 때에 사울은 두려움에 빠지고 마음에까지 크게 떨립니다. 3절 사무엘이 죽었으므로 온 이스라엘이 그를 두고 슬피 울며 그의 고향 라마에 장사하였고 사울은 신접한 자와 박수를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4절 블레셋 사람들이 모여 수넴에 이르러 진침해 사울이 온 이스라엘을 모아 길보아에 진쳤더니 5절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의 마음이 크게 떨린지라. 전쟁을 앞둔 사울은 하나님께 나아가 묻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침묵하셨습니다. 6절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시므로 마음이 급해진 사울은 다시 신접한 자를 찾습니다. 7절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에게 물으리라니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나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땅을 벗어난 다윗에게도 위기가 왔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사울에게도 위기가 왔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자리에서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여 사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